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바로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삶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지금 그 일을 하고 계십니다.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오 절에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신명기 십 장에 보면 이스라엘아, 지금 주 너희 하나님이 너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아느냐? 주 너희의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의 모든 길을 따르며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주 너희의 하나님을 섬기며 너희가 행복하게 살도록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주 너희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는 일이 아니겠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이것이 율법 중에 가장 중요한 것임을 확인, 확인시켜 주신 적이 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선생님, 율법 가운데 어느 계명이 중요합니까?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여 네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가장 중요하고 으뜸가는 계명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계명이 이렇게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신명기의 본문 말씀은 우리 자녀들에게 이것을 힘써 가르치고 명령하고 가르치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지난주에도 이 말씀이 본문이었죠. 내가 오늘 너에게 명하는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나 길을 갈 때나 누워 있을 때나 일어날 때나 언제든지 가르쳐라. 또 너희는 그것을 손에 매어 표로 삼고 이마에 붙여 기호로 삼으라. 집문 설주와 대문에도 써서 붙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하나님 경외의 삶, 이런 삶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이유가 되기에 우리 삶의 최대의 목표요 과제가 되어야 함을 전도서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십이 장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여라. 그분이 주신 계명을 지켜라. 이것이 바로 사람이 해야 할 의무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젊을 때에 너는 너의 창조주를 기억해라. 고생스러운 날들이 오고 사는 것이 즐겁지 않다고 할 나이가 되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두워지기 전에, 먹구름이 곧 비를 몰고 오기 전에 그렇게 하여라 라고 또한 말씀합니다. 성경이 끊임없이 말씀하시는 우리 인생의 목표는 분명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신명기의 말씀은 그 방법을 아주 구체적으로 가르쳐 줍니다. 그것은 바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서 라고 말씀합니다. 마음을 다하여서는 다음 주에 말씀드리고요. 오늘은 뜻을 다하여 그리고 힘을 다하여에 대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제목이기도 합니다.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오늘 집으로 가실 때 어떻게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길 것인가? 하나님께 영광 돌릴 것인가? 내가 어떻게 힘을 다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릴 것인가를 다짐하고 결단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뜻을 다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라는 말에는 다음과 같은 의미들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첫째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깨닫고 그렇게 살겠다라고 먼저 결단하고 뜻을 정해야 한다는 겁니다. 뜻을 정하는 것이 첫, 첫 번째입니다. 둘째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겠다라는 귀한 뜻을 내가 정했다면 그 뜻을 이루기 위해 온 힘을 기울여야 한다는 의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의미를 잘 품고 있는 우리가 잘 아는 복음성가가 있습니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을 삶의 목표로 삼고 그렇게 살기로 결심했다라는 내용입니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그 다음에 이어지는 가사가 뭐예요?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그 다음에 뭐예요? 뒤돌아서지 않겠네. 그런 귀한 귀한 뜻의, 뜻을 삶에 이루기 위해서 온 힘을 다해 결단하겠다라는 결단입니다. 절대로 뒤에서 어떤 유혹이 와도 나를 넘어뜨리려고 하더라도 절대로 뒤돌아보지 않고 푯대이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이 길을 걸어가겠습니다라는 결단이 이 안에 숨겨져 있죠. 우리 한번 이 찬양 주님 뜻대로 일 절만 한번 같이 불러보겠습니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이게 우리의 결단이 고백이 되어야 됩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믿음의 여정을 시작할 때 제일 먼저 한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이것이었거든요. 바로 하나님의, 하나님을 따르기로 뜻을 정한 것이었습니다. 칠십오 세의 나이에 갈 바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곳으로 떠났다는 말은 그저 한 곳에서 다른 곳으로 이사갔다는 말이 아닙니다.
이 아파트에서 저 아파트로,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이 도시에서 저 도시로 이사 갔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렇게 단순한 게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 앞으로 하나님만을 섬기며 살겠다라는 큰 뜻을 품고 수많은 신들이 있지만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만 섬기게, 섬기며 살겠다는 큰 뜻을 품고 결단하고 결심하고 목표를 세우고 떠났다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고 자기가 그동안 이루어놓았던 모든 것들을 다 내버려 두고 뒤돌아보지 않고 오직 그곳만 하나님이 가라고 하신 곳으로만 가겠다라는 결단이 그 안에 들어있는 겁니다. 이렇듯 아브라함이 그의 여정을 먼저 뜻을 정하고 시작했다라는 의미는 하나님을 향한 우리들의 신앙이 우리들의 결단을 먼저 요구하고 있음을 가르쳐줍니다. 결단해야 된다는 겁니다. 저는 여호수아의 이 결단의 고백을 참 좋아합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에 여러분 이제 주를 경외하면서 그를 성실하고 진실하게 섬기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은 여러분의 조상이 강 저쪽과 이집트에서 섬기던 신들을 버리고 오직 주만 섬기십시오. 주님을 섬기고 싶지 않거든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아니면 여러분이 살고 있는 땅 아모리 사람들의 신들이든지 여러분이 어떤 신을 섬길 것인지를 오늘 선택하십시오. 나와 나의 집안은 오직 주를 섬길 것입니다. 라고 결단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의 신앙 여정 가운데 이런 결단이 있으셨습니까? 물론 그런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처럼 여호수아처럼 크고 극적인 결단의 순간을 기억하지 못하는 분들도 아마 계실 겁니다. 부모님으로부터 자연스럽게 신앙을 물려받은 분들에게 이런 현상이 있어요. 또 교회에 나가는 것이 자연스러운 생활의 일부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내 삶의 가장 중요한 목표인지 아닌지를 고민해 볼 기회를 갖지 못한 분들도 이곳에는 많이 계실 겁니다. 그런데 우리들의 신앙생활 가운데 이런 결단이 있었는가를 점검해 보는 중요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요, 지금 나의 삶의 목표가 무엇인가를 한번 점검해 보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연, 연세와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그걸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삶의 목표는 무엇이었습니까? 어떤 목표를 삼고 무엇을 바라보면서 신앙생활하시고 사셨습니까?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무엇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면서 살아오셨습니까?
뭐가 여러분들의 가장 최우선순위입니까? 뭘 바라보면서 신앙생활하고 계십니까? 많은 경우에 우리들은 그동안의 오랜 신앙생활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익히 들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알고는 있지만 그것을 위한 심각하고 진지한 결단을 내리지 못했다는 겁니다. 내 삶의 결단을 내리지 못했다는 겁니다. 주님만 바라보면서 뒤돌아서지 않겠습니다라는 그 결단을, 나와 내 가족은 오직 주님만 섬기겠습니다라는 결단을 내리지 못하고 있는 것이 문제라는 겁니다. 우리들 신앙생활 가운데 이러한 결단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결단하고 뜻을 세우고 분명한 목표를 향하여 달려가는 성도들의 모습과 분명한 신앙생활의 목표를 갖지 못하고 그저 교회 문턱만 밟는 신앙생활을 하는 성도들의 모습은 완전히 다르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 목표를 때로는 잊어버릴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방황할 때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목표를 세우고 결단한 성도들은 그렇지 못한 분들에 비하여 빨리 잘못 가던 길을 돌이켜서 제대로 방향을 바로 잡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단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뜻을 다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라는 말에는 내가 귀한 뜻을 정했으면 그 뜻을 이루기 위해 온 힘을 기울여야 된다라고도 그런 의미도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들의 본성은 우리들이 그 뜻을 이루지 못하도록 계속해서 우리들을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의 본성이 그렇게 살지 못하도록 계속적으로 방해한다는 겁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에 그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육체의 욕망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께서 원하시는 것은 육정을 거스립니다. 이 둘은 서로 반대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은 자기가 원하는 일을 할 수 없게 됩니다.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은 율법의 지배를 받지 않습니다. 육정이 빚어내는 일은 명백합니다. 곧 음행, 추행, 방탕, 우상숭배, 마술, 원수 맺는 것, 싸움, 시기, 분노, 이기심, 분열, 당파심, 질투, 술주정, 흥청대며 먹고 마시는 것, 그 밖에 그와 비슷한 것들입니다. 내가 전에도 경고한 바 있지만 지금 또다시 경고합니다. 이런 짓을 일삼는 자들은 결코 하나님 나라를 차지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또 이렇게 권면합니다. 정신을 바짝 차리고 깨어 있으십시오. 여러분의 원수인 마귀가 으르렁대는 사자처럼 먹이를 찾아 돌아다닙니다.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마귀를 대적하십시오 라고 베드로전서 오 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기 위해 온 힘을 기울이고 최선의 노력을 기울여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최대의 업적이 아니라 최선의 노력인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그의 자리가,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가 어떻든지 간에 그 자리에서 내가 최선을 다해 사는 겁니다. 최선을 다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겁니다. 남들과 같이 어떤 최고의 최대 업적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최선의 삶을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달란트를 주셨던 것과 같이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 줬던 이를 똑같이 칭찬하셨듯이 최선을 다하는 삶을 주님은 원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사는 우리들의 삶에 부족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능력의 부족함을 느낄 때도 있습니다. 정한 뜻을 이루지 못하고 넘어질 때도 많습니다. 그래서 의지가 약한 우리 자신들을 탓할 때도 있습니다. 시험에 들 때도 있고 방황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목표를 끝까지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말씀하시죠. 우리의 믿음의 근원이시며 완성자이신 예수님을 바라봅시다. 바로 표대를 향해, 표대이신 예수님을 향해 그분만 바라보면서 나아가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때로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서서 그 표대이신 우리의 목표가 되신 예수님을 향해서 달려가는 겁니다. 그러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겠다고 결심했던 귀한 순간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러한 삶의 목표와 뜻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지, 나는 과연 뭐 어떻게 가고 있는지, 제대로 가고 있는 것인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내 제대로 살고 있는지를 한번 솔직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동시에 뜻을 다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겠다라는 새로운 각오가 여러분들에게 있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힘을 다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힘을 다하여. 이것은요, 뜻을 다하여보다 좀 더 구체적이고 행동적이며 실천적인 신앙의 면을 강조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깨닫고 마음으로 느낀 것을, 그게 뜻을 다하여면 행동으로 옮기는 실천적인 신앙, 그것이 바로 힘을 다하여입니다. 성경은 이것을 여러 곳에서 얘기를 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에 여러분은 그저 듣기만 하여 자기 자신을 속이는 사람이 되지 말고 말씀대로 실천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우리에게 자유를 주는 완전한 법을 잘 살피고 꾸준히 지켜나가는 사람은 그것을 듣고 곧 잊어버리는 일이 없으며 들은 것을 실천에 옮깁니다. 이렇게 실천함으로써 그 사람은 하나님의 복을 받을 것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에는 나의 형제 여러분, 어떤 사람이 믿음이 있다고 말하면서 그것을 행동으로 나타나지 못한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런 믿음이 그 사람을 구원할 수 있겠습니까?
믿음의 행동이 따르지 않으면 그런 믿음은 죽은 것입니다. 아, 이 어리석은 사람이여, 행동이 뒤따르지 않는 믿음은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을 알고 싶습니까? 라고 우리에게 도전해 옵니다. 예수님께서도 행함이 있는 믿음의 중요성에 대해서 여러 차례 강조를 하십니다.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까지 나와 있는 산상수훈을 말씀하시면서 마지막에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칠 절에 결론적으로 강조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깨달은 진리를 실천해라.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까지 수없이 많은 주옥과도 같은 말씀들을 하셨는데 결론은 그겁니다. 그것을 실천해라. 너희들 깨닫는 것으로 끝나지 말고 실천해라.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더러 주님 주님 하고 부른다고 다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실천하는 사람이라 해야 들어간다. 그날에는 많은 사람들이 나를 보고 주님 주님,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예언을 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마귀를 쫓고 주님의 이름으로 많은 기적을 행하지 않았습니까? 라고 말할 것이다. 그러나 그때에 나는 분명히 그들에게 악한 일을 일삼는 자들아 나에게서 물러가라. 나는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라고 말할 것이다. 그러므로 지금 내가 한 말을 듣고, 여기서 우린 대부분 끝나요. 듣고, 그죠? 자꾸 이게 마음에 걸리네. <laughs> 자꾸 듣고, 네, 듣고에서 끝나는데 듣고에서 끝나는 게 아니야. 듣고 그것을 한 말을 그대로 실행하는 사람은, 그래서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슬기로운 사람 같다. 그런데요, 내가 지금 한 말을 듣고도 실행하지 않는 사람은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어리석은 사람과 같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듣고 실천하는 삶이 중요함을 주님은 말씀을 하십니다. 이렇듯 깨닫고 마음으로 느낀 것은 행동으로 옮기는 실천적인 신앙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보다 더 구체적입니다. 믿음을 실천에 옮기되 최선을 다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힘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가 바로 그 뜻입니다. 힘을 다한다라는 말의 본래 뜻을 좀 더 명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힘을 다한다라는 말과 반대되거나 그 의미에 못 미치는 말들을 살펴보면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힘을 다한다라는 말과 조금 반대되는 말들은 이런 말들이겠죠. 의무적으로 한다. 형식적으로 습관적으로 한다. 남에게 보이려고 한다. 그래서 하긴 하되 힘을 다하지 않는다. 최선을 다하지 않는다. 말만 한다. 하겠다는 말만 하지 실제로는 그 말대로 하지 않는다. 억지로 한다. 하는 시늉만 한다. 체면치레만 한다. 성의 없이 한다.
왜 이런 태도를 보이게 될까요? 왜 의무적으로, 습관적으로